저번 시간에 우리가 나홀로 소송 대법원을 통해서 들어갔는데 직접 들어가도 될 거야. 소액사건 소장 그냥 우리가 저번에 봤는데 정식으로 이제 소송을 준비해서 이 사이트는 어 누가 로그인 했네. 이현지 님이 원래 했었어, 현지가? 아니면 지금 한 거야? 해본 거야? 이것 때문에 해봤어? 어, 한번 보자. 대여금. 그럼 대여금 소장 작성하기. 지금 요 말이 그거네. 서식을 작성하여도 법원에 접수된 것은 아니며 반드시 프린터로 출력하여 정식으로 접수하기 바랍니다. 어, 소장 작성하기 한번 대여금 봐볼까? 한 번만 다시 입력해 줄려? 이제 시작을 하는 첫 장면이 소장을 작성해서 제출하는 거니까 사이트가 그렇게 구축됐네. 대여금 소장 작성하기.
소장 작성하기. 소송 유형에 맞는 사건을 선택하고 소장 작성하기를 클릭합니다.
기입식 같은 거로 되어 있네. 보니까 당사자 원고, 내 정보 가져오기니까 아마 로그인 하면서 정보 입력했던 거가 그대로 불려오는 것 같아. 그런 체계네. 저번 때 우리가 전자독촉에서도 그런 체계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당사자 원고로 내 정보 가져오기 하면 이거 누르면 이거 올까봐 못 누르겠네.
당사자 입력. 소장을 작성하시면서 상세한 작성 방법이 궁금하신 경우 상단의 참고사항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 봐. 피고가 법인인 경우는 주식회사 모아 다음에 대표이사, 대표자 요게 필요하다라는 거지. 자연인과 틀리지. 자연인은 이름하고 그냥 주소인데 회사의 경우는 회사, 주소, 요 대표이사 이게 법정 대리인급으로 반드시 기재돼야 된다. 그 설명했던 부분이지. 국가인 경우는 법무부 장관이 이제 소송에 있어서는 법무부 장관이 그 가장 그 대표자로서 나오는 거지. 일반 국가 조직으로는 법무부 장관이 서열이 어떤 장관 중에는 제일 순위는 아닐 거야. 아마 하여튼 뭔가 그 서열이 있을 거야. 근데 적어도 이 소송에 관한 경우는 법무부 장관이 대표자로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송달 장소를, 장소를 별도로 이렇게 마련할 수도 있어요. 송달 장소를.
당사자 구분에서 원고, 피고를 선택한 후 이름과 국적 등을 입력합니다. 이때 필수 항목은 모두 입력해 주십시오. 미성년자의 경우 임금 청구의 소송을 제외하고는 법정 대리인이 필요합니다. 주소 입력 시 송달 장소가 별도로 있는 경우 송달 주소를 따로 입력 바랍니다. 이외의 연락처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당사자별로 입력한 후에는 당사자 저장 버튼을 눌러 당사자 정보를 저장합니다. 회원 가입 후 본인이 작성하는 경우 내 정보 가져오기 버튼을 누르시면 당사자 상세 정보를 따로 입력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소장의 경우 작성자는 원고가 되므로 원고 중에서 작성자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당사자 탭을 모두 입력하였으면 다음 탭으로 넘어갑니다. 작성 중간에 미리 보기, 임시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당사자명, 주체 구분 개인. 법인의 경우는 어떻게 여러분이 소장 당사자란 쓰는 거, 과제에서도 회사 같은 경우를 원고로 내세웠다든지 회사로 내세웠다든지 하는 경우를 있었던 것 같은데, 소장이나 판결문 등의 당사자 쓸 때 원고, 피고가, 원고가 예컨대 개인일 때는 김, 아무개, 아무개 이렇게 써지는데, 만약에 피고는 무슨 무슨 주식회사일 때는 법인이 당사자가 되는 경우지, 법인이, 요 경우는 자연인이 당사자가 되는 경우고, 그럼 자연인의 경우는 그대로 이름을 쓰고 그 밖에 이제 주소 같은 걸 쓰는 거가 이제 따라오는데, 그 주체로서 자연인이 아니라 법인인 경우는 누가 여기에 반드시 있어야 되냐면 대표자가 나와야 돼요.
그 이유는 민사소송법 우리가 배울 때 설명을 했어요. 자연인과 법인이라는 주체가 있는데 법인은 우리가 법적으로 어떤 사람으로서 주체성을 만들어낸 거니까 실제 법정에서 법인이라는 자연인과 대칭돼서 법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물리적으로 법인이 막 움직여서 온다 이런 개념은 없잖아요. 자연인처럼. 그러니까 법인의 경우는 실제 물리적으로 뭔가 해주는 거는 대표자라는 사장이라는 대표이사라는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할 수밖에 없죠. 그랬을 때 이 회사와 대표자의 관계를 우리가 무능력자에 대한 법정 대리인처럼 대표자가 여기 반드시 기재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 바가 있어요. 소장의 필수적 기재사항으로서 당사자로서 무능력자인 경우라면 법정 대리인의 기재가 필요하다라는 게 이백사십구 조 민사소송법에 있는데 그 법정 대리인의 기재처럼 그 대표자가 물론 회사는 무능력자는 아닌데 실제 물리적인, 물리적인 어떤 소송행위를 할 수 있느냐 부분에서 우리가 관념적으로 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주체니까 물리적으로 못하는 거죠. 소송행위를. 누가 할 수밖에 없냐? 대표자를 통해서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 회사의 경우에 대표자라는 기재가 필요하다. 즉 무능력자였을 때 법정 대리인의 기재가 이백사십구 조 민사소송법에서 필요하다라고 한 것처럼 여기에 대표자가 법정 대리인처럼 필요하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실제 우리가 어디서 얘기했냐면 육십사 조 민사소송법 등에 가서 보면 회사 등과 같은 이런 경우에는 그 대표자가 법정 대리인에 준해서 취급된다라는 조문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런 육십사 조 등 이백사십구 조 등에 따라서 요 경우에는 대표자가 사장이 같이 필수적으로 기재가 안 되면 안 되는, 틀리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법인이면, 이게 개인일 때 법정 대리인이 필요한 경우처럼 법인이면 대표이사가 이렇게 필요한 것처럼 뜨잖아요. 이게 만약 개인인 경우라면 없잖아요. 그 지금 없어지죠. 차이 알겠어요? 여기 지금 법인이 들어가니까 대표자 이렇게 하는 요런 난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주소, 연락처 이런 것 등을 쓰고, 그 다음에 피고에게 받을 대여금이니까 <clears throat> 천만 원이면 천만 원, 일억 원이면 일억 원 하면 자동으로 아마 계산되는 것 같은데요. 약정이자 및 지연이자를 제한 원금. 그러면 우리가 삼천만 원짜리 한번 써볼까요? 삼천만 원을 만약 하면 인지대가 십사만 원이네요. 삼천만 원이면 십사만 원. 원래 한 천분의 오쯤에서 역진으로 줄어든다고 그랬어요. 천만 원, 천분의 오, 이천만 원이면 십만 원, 만약 삼천만 원이면 십오만 원인데 조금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한 십사만 원 그런 정도로 조금 역진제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송달료는 조금씩 우편요금, 송달이라는 건 또 좀 이따가 이제 배우게 되는데 결국은 우편 집배원을 통해서 우편으로 이렇게 해서 서류가 가는 이 단계에서 우리가 이제 우표 붙이듯이 그 송달료가 한 해분에 얼마씩 계산돼요. 정상적인 우편요금보다는 조금 비싸요. 지금 한, 한 번 보내는 게 삼천 얼마로 최근 팔월 달에 조금 올렸다. 그것을 내가 어디다 써놨던 것 같은데, 그러면 사건에 따라서 소액 사건은 한 몇 번 왔다 갔다 보내야 되냐면 한 당사자별로 해서 한 열 번 정도 보낼 거를 해서 예납을 해요. 단독 사건이나 합의 사건은 열다섯 번 정도 보낼 거라고 해서 예납을 해요. 물론 다 안 쓰면 나중에 돌려주는데 예납이라는 건 뭐예요? 예, 미리 납부를 해놔야 돼요. 그만큼. 그래서 당사자가 뭐 한 명 한 명씩이라고 쳐보죠. 인지대는 정해졌는데 지금 원고 한 명, 피고 한 명이니까 당사자가 지금 여기 두 명으로 일단 되고 지금 현재 삼천이백오십 원이네요. 그러니까 어 지금 삼천만 원은 단독 사건이니까 열다섯 번 정도 걸 내니까 삼십, 어, 삼십 번에 해당하는 삼천이백오십 원에 구만 칠천오백 원쯤을 미리 예납해야 되네요. 이해되겠죠? 이건 뭐 외울 성질은 아니고 나도 못 외워요. 뭐 그, 그런 정도의 느낌으로 보는 거지. 요게 지금 최근 팔월 달에, 최근 팔월 달에 올랐다. 내가 여기 사이트 어딘가 해놨던 것 같아요. 요런 정도 지금 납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삼천만 원 대여금 사건에 원고 피고가 한 명이라면 인지가 십사만 원에 송달료, 송달하는 그 우편요금에 해당하는 게 구만 칠천오백 원 정도가 납부돼야 되네요. 이해됐죠? 자동 계산해 주네요. 어? 그 다음에 청구 취지.
일반적으로 세 부분으로 작성합니다. 일 항은 원금 및 약정이자와 지연손해금에 대한, 이 항은 소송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그 다음에 삼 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 이 항 소송비용과 삼 항 가집행은 원래 직권으로 하는 것이라서 우리가 배운 이론적으로는 처분권주의와 관련 없이, 즉 신청하지 않아도 직권으로 해주는 판결에 나오는 것이긴 하지만 관행적으로 적는다, 이런 이야기를 한 바가 있지요. 그렇죠? 그래서 작성 사례가 있네요. 기본형 한번 봐볼까요? 피고는 원고에게 얼마 및 이에 대한, 여기가 언제부터겠어요? 약정이자가 없으면 변제기 이후부터 소장 부본 송달일까지는 연 오 퍼센트에 그 다음날 소장 부본 송달 다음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는 연 이십 퍼센트의 비율에 의한, 각 비율에 의한, 여기다 각 붙였네요. 왜 각자가 붙었냐면 요 앞에 오 퍼센트와 여기 이십 퍼센트 두 개 걸린다는 의미죠. 오 퍼센트의 비율에 의한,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의 비율에 의한을 이렇게 교집합으로 모아놓으니까 비율에 의한 것은 사실은 여기도 연 오 퍼센트의 비율에 의한, 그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이십 퍼센트의 비율에 의한 이라고 풀었어도 되는데 그걸 최대한 이렇게 교집합으로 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율에 의한은 사실은 여기도 걸리는 거예요. 연 오 퍼센트의 비율에 의한. 둘 다에 걸리니까 여기다 각자가 하나 더 추가되는 우리식의 이제 그 쓰는 기법이죠. 그 다음에 소송 비용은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 요새는 피고가 부담한다. 제일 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연대채무의 경우는 어제 우리가 봤는데 피고들은 두 명이죠. 피고들 두 명을 막 이름까지 쓸 필요는 없어요. 피고들은 묶어서 피고들은 여기 보면 연대하여, 연대하여라는 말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연대채무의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작성한다 등등 되어 있네요. 그런데 지금 요 자동으로 여기는 이렇게 기입되는 거는 아닌 것 같네요. 자기가 찾아서 보면서 요 작, 청구 취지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복사하기가 있네. 어, 이렇게 하니까 복사하기 하니까 뜨네요. 그죠? 지금 이렇게 해서 뭐 저장을 한다든지. 다음으로 가볼까요? 청구 원인 작성 사례는 얼마 빌려줬는데 현재 받지 못해서 이 사건 청구에 이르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음.
입증 방법 입력. 입증 방법과 첨부 서류는 내용이 있는 경우 작성 바랍니다.
증거 서류들의 제목을 갑 제일 호 증, 갑 제이 호 증 순으로 번호를 붙여가며 작성하면 됩니다. 아래의 작성 사례를 읽어보시고 복사 기능을 이용해 필요한 부분만을 수정하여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입증 방법은 보통 차용증, 차용증에다가 그 다음에 그 돈을 보낸 거, 통장으로 입금한 거 뭐 이런 것 등을 어, 입증 방법으로 적겠죠. 그 다음에 첨부 서류,
첨부 서류 입력. 기본 첨부 서류인 소장 부본 이외에 송달료 납부서는 소장 접수 시 법원 내 은행에 비치된 송달료 납부서 양식을 작성하여 송달료를 납부하시면 됩니다. 추가 첨부 서류 항목은 기본 첨부 서류 이외에 첨부 서류가 있을 경우에 추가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입증 서류를 제출하고자 한다면 각 입증 서류들은 피고의 수만큼 첨부하십시오.
입증 서류 한 통 첨부를 해야 되죠. 입증 서류 몇 통 아까 했던 것을 그대로 두 통이면 두 통, 세 통이면 세 통 붙여야죠. 여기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는 입증 방법은 아니고 뭐 때문에 붙여요? 그 피고가 만약 회사라면, 피고가 회사라면 그 회사의 주소라든지 대표자라든지 이런 거를 나타내주는 공시할 수 있는 이 등기, 상업등기, 법인등기 이것을 첨부 서류로 붙여줘야겠죠. 예를 들어 개인인 경우라면 주소나 이런 관계 같은 것을 나타내려면 주민등록등본이나 이런 게 그 자체가 상속 같은 경우일 때는 가족관계증명서가 입증 방법까지도 되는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상속 같은 것의 싸움일 때는 그게 뭐 상속받았네, 상속인이네 아니네를 뒷받침하는 거니까 같은 가족관계 증명서라도 입증 방법이 되는 건데, 보통의 경우는 그런 경우에 주민등록등본 같은 것은 입증 방법이 아니라 그냥 소송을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첨부 서류에 불과한 거죠. 지금 법인 등기사항증명서는 그 자체가 돈 빌려준 것 자체하고 관계 있는 입증에 의한, 입증 때문에 등장해야 되는 서류가 아니라는 거죠. 요건 다만 첨부는 해줘야 되는 게 요 피고 주식회사의 대표자라든지 그 회사의 어떤 목적이라든지 등등, 주, 그 다음에 회사의 소재지라든지 이런 거가 여기 피고의 주소 이런 거와 관련돼서 첨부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이 첨부 서류다.
그 다음에 관할법원을 찾아라 했는데 찾기 하면 관할법원을 선택하십시오. 어떻게 처리되나 봅시다.
관할 법원과 휴대전화를 통한 에스엠에스 정보 수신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관할 법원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관할 법원을 선택하십시오. 소송사건의 심급, 합의 관할 법원, 청구 금액을 각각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원고, 피고의 주소를 입력 후 관할 법원 찾기를 합니다. 원고, 피고별로 관할 법원이 있으며 이 중에서 관할 법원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관할 법원을 선택한 후에는 휴대전화를 통한 정보 수신을 원할 경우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대여금 청구, 일 심, 국가가 피고입니까? 아니다. 청구 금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합니까? 예. 원고의 주소지를 입력하세요. 피고 주소지, 피고가 사업자 주된 사무소, 관할의 합의가 있, 여기 관할의 합의가 있었다면 우리가 소송법에서 이십구 조의 합의 관할 거기에다가 낼 수도 있는 거죠. 만약 그게 전속적 합의라면 그 법원에 내야 되죠. 합의가 있었을 때. 근데 여기 그러니까 합의 관할 주소를 입력하고 검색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지금 주소 찾기로 하나? 어, 그러네. 원고의 주소지는 서울중앙지방법원. 성북구도 중앙지방법원이네. 성북구는 한참 거긴데도 서울의 동부, 북부, 서부, 남부 중앙지방법원 있는데 성북구네. 성북구도 마포는 서부 확실해. 그건 마포에 서부가 있으니까 있으면서 자기네가 관할 안 하면 그것도 웃기지. 서부지방법원 이렇게 하고 확인을 하면, 근데 왜 이 두 개가 딱 떴을까? 대여금에서는 요 피고 주소지에 내는 게 보통 재판적이고 원고 주소지에 내는 것은 재산권상에 관한 의무이행지로서 특별재판적으로서 낼 수도 있다. 그 이야기를 한 바가 있죠.
그럼 마감인가? 임시 저장?
서식 작성 중간에 임시 저장이나 미리 보기를 할 수 있으며 모든 내용을 작성한 후에는 작성 완료 버튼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작성 완료 후 출력 버튼을 클릭하시면 바코드가 포함된 소장이 출력됩니다. 나의 문서함 확인. 관할 법원에 제출하기 전에는 나의 문서함에서 수정, 복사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력한 소장 접수하기. 바코드가 포함된 소장을 가지고 관할 법원에 방문하여 소장을 제출합니다. 접수계에서 소장의 바코드를 입력받아 입력하신 소장 양식의 내역으로 실제 소송 사건이 접수됩니다.
이 경우는 지금 나홀로 소송이니까 이렇게 해서 양식 채우고 기본적으로 소송 절차 흐름 같은 것을 안내하면서 지금 소장 작성하는 것을 보여준 거네. 그지? 소장 작성한 것을 보여줘서 이렇게 해서 작성을 완료하고 출력을 해서 법원에, 관할 법원에 갖다가 제출하면 되겠네. 이해돼요? 이해돼? 나머지는 여러분이 직관적으로 뭐 하면 되겠죠. 이게 내용 채우는 것 중에 지금 청구 취지, 청구 원인 요 부분이 이제 그냥 직관적으로 하는 것에서는 조금 더 자기가 뭔가 궁리를 해서 써야 되는 거고, 나머지야 그냥 직관적으로 하라는 대로 하면 되겠네. 그죠? 이런 식으로 하고, 음, 답변서도 답변서도 아마 비슷한 형식으로 돼야 되는데 사건 조회를 하세요 하니까 아, 요, 요, 요게 있더라고. 그래, 아까 막 그것을 내가 어, 말하려고 했다. 아까 소장을 작성해서 출력을 하면 바코드 번호가 그 여기서 나오나 봐. 같이 소장에 바코드 번호가 그, 그 얘기였던 것 같아. 여기 그러니까 지금 피고 입장에서는 받았잖아. 피고 입장에서는 지금 받았지. 그러면 사건 번호를 쳐야 자기가 이제 답변서에 이제 사건 번호가 부여돼 있으니까 쳐야 되는데 바코드 번호를 해버리면 이게 자동으로 그거가 되는 이런 식 같아. 보면 바코드 번호는 소장의 바코드 하단에 인쇄된 고유번호입니다. 이 바코드 번호는 본 사이트를 통해 출력 후 법원에 제출해, 제출한 사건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이트 아까 소장을 작성해서 출력해서 냈을 때 바코드 번호가 그 출력 거기에 나오나 봐. 그러니까 그것을 갖다가 바코드 번호를 입력하면 거기에 이제 원고라든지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입력하면 된다. 요 사이트를 이용하는 경우는 바코드 번호를 그 출력한 서면에서 출력 같이 거기에 찍혀 나오니까 그것을 하면 그 사건의 어떤 정보가 담겨 있으니까 그것을 입력하면 어떤 그것을 금방 확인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 답변서 작성하기는 실제 지금 접수해서 사건 번호가 나온 게 아니니까 이 경우에 어? 우리가 임의로 했을 때 더 진행 못할 가능성이 높겠네. 뭔가 못 진행하겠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지금 나홀로 소송 사이트가 구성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편하게 나홀로 본인 소송을 할 수가 있게 되네요. 그죠? 그래서 본인 소송 이런 경우에 이 사이트를 잘 이용하면 되겠다라는 거죠. 소장만 작성하는 경우 등을 이제 변호사를 선임해서 할 정도의 사건이라면 당연히 도움을 받으면서 해야겠는데, 이런 정도라면 본인이 직접 수행하면 되겠죠. 종래 이제 법무사한테 이 소장만 작성하는 것을 맡겨도 한 삼십만 원 정도 받는다고 해요, 법무사한테. 그래서 나는 이제 왜 그럼 본인 소송이 우리 칠십오 퍼센트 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변호사 선임하는 거와 자기가 소송을 통해서 이겼을 때 <clears throat> 받아서 얻는 이익과를 비교해서 밸런스가 안 맞으면 아무리 도움을 받는 것에 있어서 설사 돈이 있더라도 안 맞아버리면 자기 입장에서는 변호사 선임하는 것에 대해서 의미를 두면서 도움을 그 정도 돈을 들이고 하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경제적인 변호사 선임 비용의 경제적인 문제인데, 특이하게 일본에서 최근에 본인 소송하는 것을 실태조사를 했는데 역시 그렇게 한번 우리도 한번 해봤으면 하는데, 의외로 역시나 변호사 선임 보수 때문에 본인 소송하는 게 최고 이유가 음, 일반적인 이유인데, 특이하게 원고 측에서 왜 본인 소송을 하느냐의 특이한 이유가 포착됐어요.
변호사를 신뢰할 수 없어서. <laughs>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보통은 우리가 선임 비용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었는데 변호사를 신뢰할 수 없어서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직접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라면 변호사를 신뢰할 수 없어서 이런 등등도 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이하게 그런 이유도 있었다라는 걸 그 실태조사 보고서에서 내가 보고서 아, 그렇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나홀로 소송에 관한 것은 이 정도로 마칠게요. 나머지 답변서 준비 서면 등등은 계속 요걸 통해서 작성해 나가면 유용할 것 같아요.